자, 10 이하의 자연수 a와 b에 대해서 a가 a, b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a 더하기 b의 최대값은 얼마인가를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이 그림을 그리는 게 사실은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아니기는 한데, 그래도 어떤 상황인지 그림을 대충 그려보자면 마이너스 2, 2 요게 지금 b고요. 3, 마이너스 3 요게 c고요. 자, 얘는 일단 y는 x라고 하는 직선 위에 있는 점이 되는 거고, a, b가 자연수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. A라는 점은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, 지금 y축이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고요. M 대 n. 그리고 x축이 AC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럼 일단 식을 한번 써보죠. 자, AB의 내분점을 뭐 P라고 해볼까요? 그러니까 P가 지금 여기 있어야 되는 거니까 P는 m 더하기 n분의 마이너스 m, 아니죠. 마이너스 2m 플러스 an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도 지금, 그러니까 지금 y좌표를 지금 쓸 필요가 없는 게, 이게 지금 x, 지금 요 P라고 하는 점에 x좌표가 0이다 하니까 얘가 0이다만 신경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. 얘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. 어쨌든. 그리고 AC의 내분점, 여기 있는 점을 뭐 Q라고 한다 라고 얘기했을 때는 Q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x좌표는 지금 중요하지가 않고요. C가 3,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마이너스 2, 2고, 그러면 m 플러스 n분의 마이너스 3m 플러스 bn. 예, 지금 요게 지금 0이다. 얘는 중요하지 않다고요. 지금 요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라는 거거든. 그럼 일단 첫 번째 식 여기에서는 분자가 0이어야 되는 거니까 a는 n분의 2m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제 이 식에서는 이게 0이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는 마이너스 3n이 bn인 거니까 b는 n분의 3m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죠. 그럼 결국에는 지금 a가 n분의 2m, b가 n분의 3m이니까 a는 3분의 2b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10 이하의 자연수 ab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요걸 만족시키는 ab 순서쌍을 찾아주시면 돼요. 그럼 a, b, b를 기준으로 봐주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b가 3일 때 2고 b가 6일 때 4고 그다음 b가 9일 때 6이고 이게 다죠. 그럼 a 더하기 b의 최대값은 15가 되겠죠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